부지의 역사성을 간직하면서도 건축 자체가 주는 힘 그 자체를 느껴볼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곳은 서소문성지역사박물관입니다. 이곳은 먼저 이 부지가 가진 역사성을 설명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이 부지는 본래는 근린공원이었다가 역사공원 및 역사박물관으로 탈바꿈되었는데요. 그 외에도 특별한 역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조선시대에 사대문 밖 공식 처형장으로 쓰였던 역사를 간직하고 있는 장소로, 특히 조선 말기에는 천주교에 대한 박해로 수많은 천주교 순교자들이 희생된 장소라는 점입니다. 그러한 부지의 역사성에 기인해 기념공간에 대한 논의가 시작되었고, 공원으로서의 휴식과 장소가 가진 의미를 함께 포함해 지상의 대부분은 녹지로 구성되어 있고 중앙 부분은 적극적으로 비워 이 장소가 담고 있는 역사적 가치를 드러내는 비움의 공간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박물관은 본래 지하 주차장이 있던 위치에 조성되었는데요. 마치 그 부지에서 일어났던 아픈 기억들이 땅속에 스며들어 그 역사를 만나러 가듯 지상의 공원에서 경사로를 통해 내려가며 다양한 공간들을 만나볼 수 있게 됩니다. 개인적으로 처음 내려가면서 박물관 앞에서 만나게 되는 거대한 지하 광장, 지하 3층의 콘솔레이션 홀과 하늘을 볼 수 있는 거대한 하늘광장, 백색의 전시 공간, 하늘길 등의 공간이 인상 깊었는데요. 특히 공간을 완전히 차단하지 않은 채 윗부분만 가려져 마치 떠있는 듯한 공간으로 개방감이 있으면서도 또 몰입되는 경험을 주는 기념의 공간인 콘솔레이션 홀, 그리고 그 옆에 위치한 어두운 공간에서 낮은 층고를 지나 밝고 높은 하늘이 펼쳐지게 되는 드라마틱한 건축적 경험이 있는 하늘광장이 서로 대비되며 특히 인상 깊었습니다. 서울시 건축 최우수상을 수상하기도 한 이곳은 종교성을 띠고 있는 공간임에도 또 하나의 문화 공간이면서 공원과 같은 쉼터가 되고 있는 공공성을 띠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